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들. 오늘은 Five Below라는 데 왔습니다. 여기서 장난감 뭐가 있는지 구경해. 오늘은 자, 가게가 이렇게 생겼어요. 크지는 않은데 물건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대부분 물건들이 오 불이라는데, 자, 오 불짜리가 뭐가 있나 우리 구경해봐요. 이런 물건들이 있고, 이거는 공, 공이 오 불 좀 비싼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들? 농구공이 오 불이라는데 얼마지? 농구공 잘 모르겠네. 바이올린 있고 드럼 세트도 있고 자동차랑 로버트, 어, 이건 헬리콥터네. 헬리콥터 있고 스모 선수도 있고 장난감차도 많고, 이건 자동차 있고, 여기 색연필, 응, 자동차 헬멧, 자동차 자전거 헬멧이 오 불이네. 색깔 색연필 있고 젤리 토이도 있고, 오, 무섭게 생겼다 이거는. 공룡 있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장난감들 있어요? 어, 자동차 많네. 레고도 있고, 가격이 오 불밖에 안 하니까 레고가 작아요. 책도 있고, 크레용, 이건 스티커고, 스티커 있고, 와, 열쇠고리 많네. 여긴 볼펜 있고, 음, 뭐가 있나? 신발도 파네, 여기는. 어, 여기는 그림도 있고, 가방도 있어요, 가방. 아기자기한 장난감들이 되게 많네요. 어, 쥐다, 쥐. 아이고, 찍찍찍찍. 아이고, 징그러워라. 이거는 닭이 이상하게 닭 소리 날란가? 어, 소리 난다, 닭이. <laughs> 양말도 팔고, 어, 운동하는 기구도 있고, 어, 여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날씬해지나 봐요. 물통도 많고, 여기 다 운동하는 거네. 어, 야구공, 이거는 골프공. 운동하는 거 있고, 이거는 퍼즐이네. 여러분들 퍼즐 좋아해요? 아저씨는 퍼즐 좋아하는데 이제 지금 요즘 시간이 없어서 퍼즐 많고, 여기는 운동하는 거 아령들 있네. 아령. 아령 작은 거는 삼 불, 조금 큰 거는 사 불, 음, 큰 거는 오 불이네. 이런 거는 다, 어, 낚시하는 거네. 어, 하여튼 이런 게 있고, 여기는 이거는 뭐지? 이거는 우리 언니들이 좋아하는 건가 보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 여기는 게임기고,
It's the holiday season, and Five Below cares a lot about the communities we serve.
이거는 헤드폰이고, 이어폰, 이어폰, 헤드폰, 이어폰?
We love giving back through our fundraiser program.
뭐, 여기 이어폰 있고, 이어폰도 다 오 불이네.
If you're a part of a nonprofit organization, we'll donate ten percent of the sales generated by your members back to your organization. Talk to one of our WOW Crew team members for details, or visit our website at five below dot com forward slash fundraisers.
어, 이건 뭐지? 어, 이거는 핸드폰 거치대네. 차에다가 설치하는 건가 보네. 아빠한테 이런 거 사주면 좋겠다. 엄마나.
음, 케이블, 마우스도 있고. 어? 어, 누워서 핸드폰 할 때 되게 편하겠다. 와, 아저씨도 이거 하나 사야겠다. <laughs> 어, 이거 촬영하는 거네, 이렇게. 어, 나도 하나 살까? 촬영할 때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와, 많다. Flashlight이고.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자세히 봐야겠다. 오, 좋은데 이거? 하나 사야겠다. 어, 이건 언니들이 좋아하는 거네. 이건, 아, 이건 핸드폰 충전기. 이거는 뭐지? 이거는 아이폰용이고. 오, 갤럭시다, 갤럭시. 아, 이거는 깨진다고 보호하는 거고. 이건 아이폰이네. 아이폰. 음, 액정 깨지지 말라고. 그리고 이건 아이폰 케이스고. 이것도 깨지지 말라고 타는 거고. 여러분들도 이런 거 했어요? 이런 거 하면 안 깨지니까 좋죠. 이거는 케이스고. 오, 케이스 이쁜 거 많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 이거 뭐지? 먹는 건가? 먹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장난감이고. 책들도 많고. 와, 여러분 책 보는 거 좋아해요? 아저씨 책 보는 걸 좋아하는데, 아저씨는 거의 하루에 책 한 권 정도 읽는 것 같아. 여러분도 책 많이 읽어요. 많이 읽으면 좋아요. 여기는 어, 스타워즈 장난감이 있고, 이거 스파이더맨이고, 어, 무섭게 생긴 거네. 어, 우리 언니들 좋아하는 장난감 있고, 이건 뭐지? 갤럭시 스피커. 와, 불, 이런 것도 있네. 어, 이건 뭔가? 이것도 스피커고.
이건 장난감 뭐지? 로션? 로션 이거. 우와, 여기는 먹는 거다. 껌. 껌 종류 되게 많네. 우와. 오, 이건 되게 시-, 신가 봐. 아이고, 아주 신 거 진짜 싫어하는데. 여기는 장난감도 있고, 여기는 뭐 좀 많이 담아놨네. 어, 이게 다 오불인가 보네. 우, 초콜릿 되게 크다. 우와. 아, 구경 잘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여러분들 안녕.